안녕하세요. 데이코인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서 모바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최신 버전으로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요. 모르시는 부분은 정지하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비트겟 거래소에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비트겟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인 저의 링크를 통해 가입하셔서 선물거래 수수료 50% 할인과 최대 5,000달러 상당의 증정금을 받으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선물거래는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는 편인데요. 저의 링크로 가입하셔서 최대한 저렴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저의 예전 영상을 보고 본인 인증과 입금까지 마치신 다음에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입금까지 마치셨다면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자금을 선물거래 지갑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저희는 USDT라는 달러 역할을 하는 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이 입금하신 송금 코인을 USDT로 판매하여 선물거래 지갑으로 이체하셔야 합니다. 하단에 스팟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의 송금 코인을 USDT로 판매해주세요. 그리고 자산에 들어가신 다음에 트랜스퍼 버튼을 누르셔서 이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스팟에서 USDT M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에는 선물 거래하고 싶은 금액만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지갑 이체에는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이체까지 완료되셨다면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중간에 있는 퓨처스 버튼을 누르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왼쪽 목록 아이콘을 누르셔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USDT로 변환했기 때문에 USDT 선물 부분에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하여 거래하시면 됩니다. 종목을 선택하셨다면 종목 밑에 버튼을 누르셔서 격리와 교차 모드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격리 모드는 여러분이 진입한 금액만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면 여러분이 진입한 금액만 사라지게 되고요. 반대로 교차 모드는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 전부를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진행하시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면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교차 모드는 격리 모드에 비해 담보로 잡고 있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청산 가격이 널널한 대신 청산을 당하면 모든 금액이 날아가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격리 모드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측에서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레버리지는 최대 125배까지 설정하실 수 있고 쉽게 거래소에서 설정한 배수만큼 돈을 빌려 포지션에 진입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버리지가 높아질수록 청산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낮은 배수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설명을 위해 모의 투자로 진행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픈 포지션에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실 수 있고 close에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포지션은 지정가 혹은 시장가로 많이 진입하시는데요. 지정가는 내가 진입하고 싶은 비트코인의 금액을 지정하고 지정한 금액이 오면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상단에 limit order로 설정하시고 여기에 원하시는 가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시장가는 현재 금액으로 빠르게 진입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측에 마켓 프라이스 버튼을 누르시면 시장가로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 시장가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주문 금액 단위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수량 단위를 선택하시면 현재 거래하고 있는 코인의 개수로 주문을 넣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원가 가치를 선택하시게 되면 내가 진입하고 싶은 금액에 곱하기 레버리지만큼 가치로 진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액면 가치는 내가 1000 테더를 설정해 놓으면 레버리지를 10배를 하던 100배를 하던 1000 테더만큼의 가치로만 진입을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금액만큼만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액면 가치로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설정을 하셨다면 여기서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하셔도 되고 아래의 드래그를 통해 자산 대비 퍼센트로 쉽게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10%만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제 상승 혹은 하락을 정하셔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의 캔들 아이콘에 들어가셔서 현재 비트코인의 차트를 참고하시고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 같으면 롱 버튼을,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버튼을 누르셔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상승할 것 같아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아래에서 내가 진입한 포지션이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저는 0.078 비트코인의 가치만큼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였고 상단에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상 청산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청산 가격까지 떨어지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증거금은 내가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한 담보금으로 실질적으로 투입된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에 TP, SL 버튼을 누르셔서 자동 익절 혹은 손절을 예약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서 자동 익절을 예약하실 수 있고 아래쪽에서 자동 손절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계속해서 포지션을 확인하지 못할 때 설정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시 돌아오시면 중간에 리버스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셔서 현재 포지션을 종료하고 바로 반대 포지션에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전부 전환해 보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보면 롱 포지션에서 숏 포지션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우측에 close 버튼을 누르셔서 지정가 혹은 시장가로 종료가 가능합니다. 여기 부분에 원하시는 종료 가격을 입력하셔서 지정가 종료를 하실 수 있고요. 시장가 종료는 우측에 마켓 프라이스 버튼을 누르시고 종료하고 싶은 규모를 설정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포지션이 바로 종료가 됩니다. 방금 거래했던 내역은 우측 상단의 히스토리에 들어가셔서 중간에 오더 히스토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포지션을 잡고 계시면 특정 시간에 펀딩비라는 것을 내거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래창 우측 상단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시면 펀딩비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펀딩비는 현물과 선물의 괴리율을 줄이기 위해 있는 시스템으로 비트겟 기준 오전 8시, 오후 4시, 밤 12시 기준으로 갱신이 되고요. 이때 포지션을 잡고 계신 분들은 펀딩비를 받거나 지급해야 합니다. 펀딩비가 양수일 때에는 비율만큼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하고요. 펀딩비가 음수일 때에는 비율만큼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로 진입한 금액 비율만큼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비트겟 선물거래 모바일 버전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한 부분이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의 링크로 가입하셔서 꼭 수수료 할인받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